질문 있으실까요? 사람 위에 있는 뱀이 떨어진다로 해석할 수 없냐고 물으셨긴 한데 이게 이제 순서가 주어가 제일 앞에 나왔을 경우에 굳이 <laughs> 굳이 그렇게 해석하진 않죠. <laughs> 예. 사람이 뱀 위에 떨어진다. 사람 위에 있는 뱀이 떨어진다라고 하는, 만약 순서가 조금 다르게 되어 있거나 한다면 그렇게도 볼 여지가 있을 수 있는데 앞에 이제 주어가 명백하게 나왔고, 예, 뱀이 떨어진다. 예, 그래서 뱀이 사람 위에 떨어진다. 이게 첫 격이 위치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라서 앞에 이제 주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첫 격이 나오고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뱀이 사람 위에 떨어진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예, 맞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그 다음에 2번 볼게요. 예, 예, 맞습니다. 이게 한국어, 우리나라 말이랑 순이 거의 비슷하긴 한데요. 비슷하긴 한데, 쌌다 대화만 싸낭에서 보셨던 것처럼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경우도 있어요. 네. 예, 문장에 따라서는 그 순서가 엄격하게 이렇게 앞에서 반드시 앞에서 수식하면 좋지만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문장이 나왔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그리고 앞에 있는 뭐 주어나 동사나 이런 것들을 봐서 이런 식으로밖에 해석이 될 수 없다고 한다면 네, 순서가 바뀌어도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산에서 내려오다 하고 산을 내려오다가 ablative, 그러니까 탈격을 쓰는 거가 있고 올라가다라고 할 때는 accusative, 목적격을 쓰기도 하는데 네, 보통 내려오다 할 땐 탈격을 썼지 않나요, 저희가? 어땠던가요? 그리고 저희가요, 그 격을 지금 이제 이 격은 이런 의미입니다. 이 격은 이런 의미입니다. 라고 이렇게 처음에 이제 초보 단계에서 배우긴 하는데 많이 보시다 보면 격이 좀 복합적으로 쓰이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탈격을 써야 되는데 목적격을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배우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의미다 인 것이고요. 그것에서 벗어나면 완전히 틀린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그게 호환이 된다 그래야 되나요? 격들이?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게 뭐 genitive, 그러니까 그 소유격, 그 속격이 막 목적격 대신에 쓰이기도 하고요. 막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일단 요 격이 기본적으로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만 말씀드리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위하라띠는 어딘가에 머물다라는 의미가 강해요. 그러니까 장소가 나오고 그 어디 어디 지역에 머문다라는 의미가 강하고요. 와사띠는 어디 뭐 산다 정도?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사 어떤 절에 머무셨다, 어떤 장소에 머무셨다라는 것, 이런 말을 표현할 때는 위하라띠를 주로 많이 쓰죠. 음. 예, 예, 맞아요. 위하라와 위하라띠는 관련 있죠. <laughs> 네. 위하라띠가 머무는 곳이고, 위하라는 좀 장음이 되었죠. 예, 장음이 되어 있는. 저희 짜라띠라는 단어, 읽어 중에 짜라띠, 뭐, 걷다, 움직이다, 아니면 뭐 행동하다. 이 단어도요, 그 명사형이 짜라나예요. 위자 짜라나, 삼판노 할 때 짜라나. 행동 행위라고 했던 거. 그런 식으로 동사에서 뒤에 이제 어미만 조금 바꿔가지고 명사가 만들어지고 막 다 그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점점 이제 해 나가시다 보면 단어들 간의 이런 그 관계 같은 것도 보이실 것이고, 예, 점점 재밌으실 거예요. 지금 좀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. 아, 어쩌면, 예. 아마 이제, 아, 처음에 주격 대격 할 때 굉장히 쉬웠는데 싶다가 지금 조금 복잡해지셨죠? 근데 이게 이제 다음 시간 저희 들어가면 저기 뭐 약간 동사의 변형 배울 건데요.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면 언젠가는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의역이 아니고요. 의역을 할 수 있다. 이거 의역이라는 것은 번역을 할 때 저희가 의미가 조금 더 잘 통하기 위해서 말을 조금 바꾼다라는 거잖아요. 근데 의역이라는 게 아니라 원래 규정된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뭐 예를 들면 목적격 같은 경우에는 뭐뭐 을를에 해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것 말고도 저희 했죠. 뭐뭐를 향해서 가다 하는 방향을 나타낼 때도 있고요. 때를 나타낼 때도 있어요.
예. 그리고 부사가 될 때도 있습니다. 목적격이 돼서. 그런 식으로 다양한 용법이 있다라는 것이죠. 예. 의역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용법이 조금 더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격 하나의 하나의 의미라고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지금은 그 정도의 의미만 일단 이해를 하셔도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고 조금 더 나아가셔서 여러 가지 문장들을 보시다 보면 그런 다른 용법들도 익히시게 될 겁니다. 이상인가요? 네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도, 아우, 제가 오늘은 좀 천천히 하다가 갑자기 이제 뒤에 조금 시간이 또, 저기 한 것 같아가지고요. 갑자기 시간이 너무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뒤에 남은 건 많은데 조금 또 뒤에 또 서두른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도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